세계 각지에서 모인 키보드들 중 사람들 관심을 가장 많이 받는 키보드는 어떤 걸까요? 이번 키보드 박람회에서 직접 체험해본 인기 키보드 세 가지, 가격, 품질, 디자인까지 모두 고려해서 선정했습니다. 진짜 가성비 키보드는 무엇인지, 타건감부터 가격까지 완벽한 선택은? 가성비 키보드를 찾고 있다면 이 영상 하나로 종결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이공이오 키보드 박람회 가성비 키보드 탑삼 직접 확인해보세요.
오늘 박람회에서 만난 키보드 중에 큐센 큐칠십오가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. 그것은 바로 미친 가격! 키감이 묵직하면서도 쫀득하게 눌리는 게 꽤 인상적이었거든요. 가스켓 구조라서 내부에 스펀지처럼 완충재가 들어가 있고 눌릴 때 충격을 흡수해주고 소리도 더 차분해져요. 거기에 윤활 처리가 풀로 돼 있어서 타건할 때 소리도 부드럽고 손맛도 좋아요. 오른쪽에 노브도 있어서 볼륨이나 엘이디 조절도 편하더라고요. 디자인까지 깔끔해서 데스크 셋업용으로 딱입니다. 두 번째는 앱코 코스 씨케이 팔십입니다. 레트로한 디자인에 엘시디 디스플레이까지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어요. 사십칠 그램의 키압으로 볼펜을 누르는 것처럼 가볍고 부드럽게 눌리는 느낌이었어요. 일반 키캡보다 살짝 낮고 넓어서 타이핑할 때 손가락이 더 편했어요. 장시간 타건에도 부담이 적습니다. 레트로함과 가격까지 다 잡고 개성까지 포함해 디자인도 챙긴 키보드였어요. 마지막은 앱코의 에이에스 백사입니다. 사무용 키보드를 찾는 분들에게는 딱! 소리가 사각사각이라 굉장히 조용하고 풀 배열이라 엑셀 같은 숫자 작업에도 편했습니다. 굉장히 효율적이죠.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느낌의 파스텔 컬러가 흔하지 않거든요. 거기다 지아이에프도 변경이 가능해요. 업무 중 표시나 감성 캐릭터를 띄워놓으면 책상이 살아나는 느낌입니다.
오늘 소개한 키보드들, 여러분이 찾던 제품이 있었나요? 좋은 키보드는 단순한 입력 도구가 아니라 타건감 하나만으로도 작업 효율을 높이고 타이핑할 때 만족감을 극대화시켜줍니다. 이번 박람회에서 직접 사용해보면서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제품을 찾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꼈어요. 혹시 이번 리스트에 없지만 추천하고 싶은 키보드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키보드 유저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유용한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디버크였습니다.